의정부 고산지구에 고산동이 신설됩니다.
네, 폭발적인 인구 증가에 따른 주민 행정 편의를 제고하기 위한 것으로 내년 칠월 일일 분동 출범을 목표로 합니다. 박영찬 기자입니다.
의정부 고산지구가 고산동으로 분동됩니다. 고산지구가 속한 송산일동은 인구 증가에 따라 이천삼 년 기존 송산동에서 일 동과 이 동, 두 개 동으로 분리됐습니다. 그러나 송산일동 내에 위치한 고산지구의 택지개발 사업이 가속화하면서 이만 구천여 명대의 인구가 삼 년 새 구십삼 퍼센트 증가한 오만 육천 명대까지 폭증했습니다. 이에 급증하는 행정 수요와 고산지구 개발 사업을 뒷받침하기 위해 분동을 추진하게 된 겁니다. 동 명칭은 고산동으로 내년 칠월 일일 행정업무 개시를 목표로 합니다. 지난 오일 의정부시 송산일동 주민센터에서 열린 설명회엔 의정부 시민과 김동근 의정부시장, 최정희 의정부시의회 의장과 이형섭 국민의힘 의정부을 당협위원장이 참석한 가운데 고산동 신설에 따른 주민과의 대화를 진행했습니다. 김 시장은 고산동 신설 필요성과 함께 명칭 선정 배경을 설명했습니다.
고산동이라는 그 명칭을 어떻게 선정이 된 건지.
구십 퍼센트 가까운 분들이 고산동이라고 하는 그 명칭을 살려달라, 고유한 명칭을 그냥 살려주는 것이 저는 지역의 정체성을 살리는데 아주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분동에 따른 고산동 주민센터 신설도 주요 관심사로 떠올랐습니다. 내년 분동이 시행되는 만큼 연내 조례 개정을 필두로 고산동 주민센터 신축 예산 확보가 최우선 과제가 될 전망입니다.
십이월 안에 조례가 개정이 돼야 되고요. 동주민센터에 관계되는 모든 예산은 어, 조금도 소되지 않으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떤 과제보다도 최우선 과제라고 생각합니다.
의정부시는 폭증하고 있는 송산일동 내 민원 수요를 고산동 분동으로 분산하는 한편 고산지구 택지 개발의 원활한 사업 추진에 집중할 계획입니다.
송산 일동이 주민수가 오만 육천 명이 넘게 되어져서 찾아오는 시간 이런 걸 생각을 해보면 분동을 통해서 주민 개개인에 제공하는 서비스 질을 높이기 위해서 분동이 꼭 필요하다는 판단을 하게 되었습니다.
한편 고산지구에는 고산 디자인 도서관을 비롯해 국내 대기업 삼 사가 참여한 콘텐츠 산업단지가 조성될 전망입니다. 딜라이브 뉴스 박영찬입니다.